어?
어? 여기 뭐 길이 있네?
화살이 4개 필요한데 하나밖에 없나?
어우 쉣. 이래서 다이버 장비 얻으러 거 있나 없나 물어본 거였구만. 그러잖아, 이거 전기통 하면 다 뒤지는 거 아니야 이거?
여기 뭐 물이 침수당했어.
하나밖에 없어서 못 만드네. 나중에 만들어야겠다.
아우, 이게 뭐야 이게.
세네가 있었는데.
없었습니다.
오케이.
아우, 길 누가 만들었니 이거.
침수됐잖아.
어디로 가야 돼 근데?
그 아래에 길 있어.
왜 끝이야?
더 있는디?
끝이 아니네? 이 정도 있네. 사람 목소린가 이거?
짜자잔.
사람 목소리죠. 외계인 목소리고.
설마 인벤토리에서 수동장전을 해야 된다고요?
어? 이건 또 뭐야?
어? 어디로 가신 거야?
어디로 가야 하오?
새로운 위치 발견. 주거용 벙커. 중국어 들려?
왜 글로 가셨어?
아,
카드키 찾았다. 버지니아 거다.
어?
어디로 갔어?
책상에 있잖아 여기.
어, 버즈니아.
이미 뒤졌음.
<laughs> 안 돼.
이미 뒤진.
<laughs> 버즈.
이미 뒤졌어.
어, 얘 버지니아였어?
어, 걔가 버지니아야.
아, 아니, 다리 3개, 팔 3개여갖고 이상한 애인 줄 알았잖아.
야, 여기에 있는 것도 챙겨라. 여기 선반에 있는 것도 챙겨. 여기 있잖아 여기.
어, 산탄총. 예. 총이 되게 많다.
이게 다인가?
나 근데 왜 장전이 안 돼?
R 눌러서 재장전해.
그거 R 눌러봐.
딴 거 없나 뭐 또?
장전 돼 있잖아.
이게 다야?
장전이 돼 있다고?
어, 그거 조돈해봐.
뭐 우클릭 한 다음에 왼클릭 해야 쏴줘.
아,
가자.
뭐야? 카드키 삑. Holy shit!
응.
Oh my god.
왜요?
에?
안돼!
노트북이 있어요?
왜 뭔데? 뭐, 이 사람 왜 이렇게 리얼하...
어, 찾았다.
뭐야, 이거?
아, 쉣. 야야, 가지마!
노트북 찍으러 가야겠다.
야, 이거 찢어져.
Holy shit.
야, 뭐 이거.
우리가 보호해야 할 사람들이었는데 이렇게 변해버렸어.
아, 그리고
근데 걔네들 엄청 세다. 터프팅 가죽 개세 걔네.
좀 아픈데? 잠깐만 기다려봐. 맞는 해결 방법. 야, 생각보다 많은데?
내가 이럴 줄 알고.
뭐야 이게?
어? 아, shit!
무엇이단가?
하나는 없어. 야, 와서 좀 도움는 척이라도 해라. 쟤야.
잠깐만 기다려봐. 나 키를 까먹었어.
나 물로 잠깐 도망쳐 있어야겠다.
아!
비켜봐.
잠깐, 나 활 좀 들어야 돼. 활 어딨어, 활.
아니, 이 미친년들이.
데미지, 얘들 데미지 미친듯이 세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우와, shit! 아!
뭐야 이거?
아, 나 뒤진다. Bye.
안녕하세요?
야, 잠깐, 나 화살에 맞았는데? 야, 낯선 사람 누구야?
몰라. 지금 내 눈에 사람이 보이지 않아.
활 들고 있는 사람 너밖에 없다, 지금.
<laughs> 나야?
야, 이 쓰레기 같은, 너 자꾸 왜 그러는 건데, 오늘.
아! 기다려, 비켜! 비켜! 아!
야!
아니.
야, 이 자식아! 너 왜 그러는 건데, 아까부터.
아니, 튕겨가지고 나한테 날라왔어!
넌 진실의 방으로 따라오라, 이씨. 다 뒤졌니, 지금?
넹. 그 수류탄 한 방울 다 뒤졌어요?
이런.
어.
넌 엎드려. 넌 대가리 박아라, 넌.
차렷.
야, 이 도라이야, 너 때문에 이게 뭔 개고생이야, 이게. 아우, 진짜, 사고뭉치.
아, 멋지다, 재하야. 내 목표는 너야.
도라이 같은 놈, 진짜, 씨. 보고 던져야지,
거기 어디냐?
수류탄 던지면 된다 그래갖고.
그걸.
<clears throat> 수류탄 던지면 된다 그래갖고.
뭐라고? 다시 말해봐.
수류탄이 있었네? 던져야지? 이러고 던졌더니 나한테 튕겨오는 거야.
사람이 앞에 너 밀착해 있는데, 그, 아이고, 도라이야.
<laughs>
멋지다, 재하야. 내 목표는 너야.
약이나 먹어야겠다. 거지 같은 너. 누구 덕분에 아주 재밌네, 오늘.
행복하지?
아주 재밌네, 아주.
이 맛에 게임 같이 하는 거지.
멋지다, 재하야.
<laughs> 너 어디로 가야 돼?
난리 나네. 길도 모르네, 심지어.
왔던 길을 다시 돌아가면 되지 않을까?
왔던 길을 몰라.
나도 모르는데.
아니, 모르면서 왜 앞서 나가.
<laughs> 가다 보면 길이 있겠지.
내가 가는 길이 곧 길이요.
그럼.
어우, 어두워.
찾았다.
어, 찾았다.
이제 다 죽여버리면 돼. You know?
오케이, 수류탄 던질게.
어.
보나마나 수류탄으로 또 한번 뒤지겠구만.
아이, 그러지 않아.
아, 퍽! 누가 화염병 던졌어.
그건 나 아니야, 수동이야. 없나?
야, 이렇게 하면 어떻게 가라고, 앞으로.
해치웠나?
가지 말라고 했는데.
해치웠나?
야!
야!
또 왔어.
재하야, flag 띄우지 마, 제발.
<laughs>
내가 마무리하지. 가만히 있어.
내려봐.
와!
어, 야, 이 멍청아!
아, 야! 아니! 야!
야! 너 빨리 너 뒤져서 우리 살려와서. 야, 이 자식아. 너 왜 그러는 건데?
아, 뭐야? <laughs> 아이, 또 튕겨 날라왔잖아. 아, <clears throat> 아, 자꾸 튕겨 날라와.
너 왜 그러는 건데? 아, 퍽. 뒤질란다, 그냥. 야, 넌 하지마, 그냥.
어, 오케이.
넌 손에 힘 풀어.
<laughs> 수류탄 던지면 안 되겠다.
넌 수류탄 들지도 마, 넌. 야, 넌 칼 들어, 그냥.
오케이.
나이프 들어, 그냥.
나도 저거 해도 된다는 거지?
하지마, 제발. 하지마, 제발, 그냥. 정상적인 게임이 하고 싶다.
나 방금 약, 나 방금 약 빨았어. 나 이제 약 하나 남았어.
아니, <laughs> 수류탄이 튕겨서 나올 게 뭐냐고.
약 좀 나눠줄까? 약 좀 나눠줄까? 와, 나 약 다 먹었어, 있던 거 지금 거의. 야, 이 쓰레기 같은.
약이 없어.
야, 약을 몇 개를 낭비시키는 거야, 이 도라이 같은. 야, 이 자식아.
내 탓? 내 탓이야?
잠깐만, 나 수류탄 좀 꺼낼게.
<laughs> 살았어?
어휴, 왼수 빠가리가 따로 없구나.
둘 중에 한 명 살았어?
됐냐?
그냥 뒤져서 부활해야겠다.
다 죽었어, 인마.
<laughs> 아니, 가는 길이 너무 멀어.
알면 왜 그러는겨?
아니, 수류탄이 튕겨서 날라온다니까?
아니, 왜 그러는 거야? 너 폐급이야?
<laughs>
<laughs> 아니,
왜 그러는 거야?
배급이었어?
제발,
근데 좋은 소식 있어.
어.
뭔데?
거의 다 쓰러뜨렸어.
거의 다 쓰러뜨렸겠지, 우리도 같이.
<laughs>
얘는 그냥 수류탄 던지지 마는 걸로. 에임이 심각하다 진짜. 그 와중에 또 뒤졌네.
살려줘! 어떻게 알아?
돌아버리겠다 아주.
맞아라.
야, 내가 뒤질 뻔했잖아.
얘 일부러 나한테 폭탄 던졌는데?
아니야, 내가 일부러 왜 던져.
아이 살리고. 뭐야, 얘 어디 갔어? E키 떠서 E키 눌러줬는데 어디 감?
<clears throat> 나 생존 시간 14일 3시간 12분 22초라는데?
어, 야.
어, 진짜 죽었니?
나 죽였는데?
어, 얘 갈무리 된다. 빨리 눌러.
야시 죽었다는데?
나?
엥? 너 왜 죽어?
그 수덕이가 던진 수류탄 맞고 죽었어.
어휴,
어, 야, 아니네.
부활 안 돼?
부활이 안 돼.
어? 안 되겠다. 리셋하자 그냥.
뭐야 이거 왜 이렇게 된 거야?
야, 세이브본 꺼내와.
뭐야 이거 그니까 어떻게 된 건데? 아무것도 안 되는 거야?
너 지금 완전히 죽은 거면 안 되지. 부활도 안 된다며 지금.
그냥 생존 시간 14일 3시간 12분이라 뜨는데?
부활이 안 된다며.
아무것도 안 돼?
응,
엔터 눌러도 안 돼?
응.
야, 조졌다 야. <laughs>
안 좋아.
수덕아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
어?
잘했어.
그 사실을
어.
<laughs> 근데 이건 내가 이렇게 만든 게 아니야.
몰랐어. 시간 되돌려! 거지 같은 거.
내가 그런 거야? 나 아닌데?
너가 폭탄, 내가 쓰러져 있었는데 네가 폭탄 던져 그렇게 뜨던데?
시간 되돌려!
아니야.
거지 같은 거.
그거 어떻게 돌리는데?
세이브본 꺼내와야지. 나갔다가.
종료 눌러야 돼?
종료 눌러. 세이브본 꺼내와 이 자식아.
<laughs> 우리 다시 버지니아 볼 수 있어.
아,
<laughs> 뭔 소리야?
<laughs>
어, 엄마.
버지니아 못 봐. 버지니아 보고 저장했잖아.
버지니아 죽고 저장했어?
그래.
그 전 세븐본 있을 거 아니야.
없지. 덮어 씌웠는데.
초대나 다시 보내 이 자식아.
있지 않았어?
아, 누가 터뜨려갖고.
일단 난 아닌데.
너가 터뜨렸지, 내가 터뜨렸네.
아, 근데 우리 지금 어디 세이브 돼 있는 거냐 지금?
다시 들어가야 돼, 식당.
설마 벙커 다시 뒤져야 되니? 설마 처음부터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그 침대에서 세이브 했잖아.
아니, 그 벙커고 우리가 지금 방금 들어있는 건 다른 벙커잖아.
어, 그거 다시 처음부터.
와,
근데 왜 이렇게 뜬 거야? 완전 끝난 거야? 그냥?
연속으로 세 번 넘게 죽어서 그런 거겠지.
찾아볼까?
연속으로 죽었잖아.
어.
그러면 그렇게 될 수도 있어.
어.
말했잖아, 연속으로 죽으면 안 좋다. 말할 때 못 들었니?
하지만 내가 그런 거 아닌 걸.
나도 안 그랬는걸?
아니야, 막판에 네가 수류탄 던져서 나 죽었어.
어? 여기는
열성은 그만 정신을 잃고 말았어요.
자식 이거 처음부터인데?
뭔 소리야?
나 여기 니제로 거기 아니야?
난 여기 돼 있는데?
아, 근데 왜 안 들어가지냐? 야, 나 지금 안 들어가지는데?
그게 뭔 소리야, 우리?
우리 다 헤어져.
난 안 들어가죠, 지금 게임이.
난 거긴데?
너 설마 비행기 타고 있어, 지금?
아닌데? 거기 우리
야, 나 저거 다시 줘야 돼. 나 안 들어가졌어.
오프닝 그 시작할 때 거기.
초대 다시 줘야 될 때 나.
어떻게 초대해줘?
나갔다 다시 들어. 초대 다시 줘볼래? 저건가?
너 설마 이거 저장 각각 하는 거냐?
그런가?
설마 세이브 위치가 다 다르니?
다른데?
난 침대에서 세이브했어.
나도 침대에서 한번 세이브한 것 같은데.
나는 거긴데? 오프닝?
조졌네.
우리 망한 거 같은데?
진짜 망했는데?
망한 것 같아. 리셋하고 다시 할까?
아, 에반데.
우리 이번에 좀 빨리빨리 하는 거야?
날 왜 죽였어? <laughs>
버즈니아 다시 보러 간다. <laughs>
아, 몰라. 이 sad ending인 거요. <laughs>
그런, 야,
버즈니아 본당. 나 너무 좋아.
난 여기 침대야. 그럼 너 지금 소방도끼도 없어, 수덕아?
야,
나 게임이 안 들어가지고 있는데?
지금 들어가지는 중 난.
아, 이게 뭐요? 아, 왔다.
어, 난 들어와줬다. 야, 근데 여기 수덕이 없잖아.
어.
재하랑 나만 있는데 여기?
아, 대기실에 있어.
웬 대기실?
너 어디 있어?
나 대기실에 있어.
<laughs> 수덕 너 어디 있니?
멀티플레이 대기실에 있어.
왜?
<laughs>
<laughs> 왜?
조졌다리.
어, 집 나간 버즈니아 찾는 법.
죽였잖아.
햄이나 다시 주워야겠다.
음.
햄 리젠 됐나?
아, 파일을 뜯어서 <laughs> 곧 살릴 수 있대. <laughs>
파일본 그거 버지니아 죽은 거에서 yes로 해놓는 거야? <laughs>
아, 그치, 죽은 거를 아니라고 해 바꾸는 거지.
망했어요.
그래서 어떻게 가는데?
일단 위로 올라가자 다시.
나 이거 왜 안 들어가지는데.
수덕이 못 들어오고 있잖아.
호스트가 게임을 시작하기를 기다리는 중이래.
아유,
그게 뭔 소리야?
초대 다시 줘라.
저 내줘라.
그럼 이거 껐다가 다시 해야 돼.
저 내줘.
아, 쉣. 종료했다 다시 들어가자. 와,
우리 망했네.
조졌다니까. <laughs>
버즈니아를 다시 볼 수 있는 거야?
못 본다니까. <laughs>
아, 야, 누가 여기 시가 한 대만 가져와라. 어제 같은.
피가 너무 많이 피면은 피그 확 돈다는데.
아, 내가 술을 안 마시는데 오늘은 한 잔 해야겠다. 거지 같은.
들어왔어?
음.
고스트가 게임 시작하기를 기다리는 중이야.
시작했어.
나만 안 들어가죠?
나도 안 들어가지는데 지금?
좀 뒤늦게 되지 않아?
그래? 살짝 기다려보자 그럼.
그냥 아예? 오케이.
아이고.
에헤이.
아마 내가 켜줘야 같이 들어와질걸?
조졌네 이거.
야, 도끼하고 별 도끼만 세 종류를 얻고 보라색템 다 챙기고 잠수함 챙기고 별걸 다 했는데
접속했어 지금.
안 들어가지는데.
들어가진다.
들어가진다고?
들어가지고 있어 지금.
왜 나만 안 들어가지는데.
<laughs>
근데 왜 수덕이는 자꾸 플레이어에서 없어져?
껐다 켜야겠다.
게임 껐다 켜보라.
나한테만 엄격한데.
What the fuck?
초대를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?
You like foxy. 딩딩딩딩딩딩.
초대가 안 돼. 또 나갔다가 초대해야 돼?
와, 약이 다시 부활했다.
초대 보냈어.
계속하기. 게임 서버에 참가 중.
됐어?
일단 기다리고 있어.
어디로 가야 하죠?
어, 들어가진다.
들어와줘도 지금 밤일 텐데 올 수 있나? 지금 밤이어가지고 제 잠 잘못 자면은 바로 그냥 근처에 식인종 한 열대 마리 지금 소환돼가지고 지금 못 돼. 지금 밤이어가지고 함부로 잤다가는.
어디에 있어 그래서?
나, 거기. 외성씨가 텐트 친대.
잠깐 어디야 쟤?
우리 처음에 오프닝 하던데?
어, 우리 처음 시작했던데.
쟤 집, 쟤 어딨어 저?
너 이거 저장 따로 되나 보네.
저기 what the? 야, 쟤 저기 있어!
이거 저장 따로 되나 봐.
저기 어디 쟤 후드티 있던데. 저기 있어.
이거 저장 따로 되나 봐.
조졌네.
나 가고 있어.
리셋 할까?
아, 아니 엔딩 코앞이잖아.
어디건 보고 가야지.
나는 그냥 갈 것 같아. 보기 전에 그냥.
근데 저 언제 와? 쫄아가지고.
저기 끝에 있는데 제 식인종이랑 만나서 뒤지기라도 하면 또 다른 데서 뒤.
괜찮아. 딩딩딩딩딩.
Oh my god!
저기 엄청 먼데? 신효품까지 오려면?
쟤 저기 땅 끝에 있어 지금.
그러니까 데려와.
지금?
그래야 되지 않을까? 참 못 자잖아.
지금 해 져가지고 자동차 충전도 안 돼 이거. 가다가 멈춰.
<laughs>
나 지금 배터리로 지금 충전되면서 가도 배터리가 다른데 지금 이 배터리로 제대로 가면 중간에 멈춘다니까 이거?
요즘은 나한테만 엄격해.
어.
나 맨날 안 데려와.
이거 풀차 이거
이것도 풀차야. 근데 가다가 멈춘다니까.
저기야 멀어?
멀지? 저기 땅끝이라니까 쟤 지금? 우리가 지금 지도를 보면은 클릭 눌러봐.
와우.
클릭 계속해서 여기 봐봐.
눌렀어.
지금 우리가 지금 여기 있으면 그래도 안 보여.
그래도 안 보이네.
지금 지도를 최소한으로 줘도 안 보일 정도로 저 끝에 있어 지금 쟤.
최대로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?
일단 가보고
같이 가자.
아, 누가 그런 거야.
저장 필수 저장 평소에 안 할래 진짜.
아, 누가 그런 거야.
우린 잘 때마다 저장하는데.
난 잠만 자긴 했구만해. 그래서 더드니에 살아 돌아왔어?
<laughs> 살았겠냐고.
<laughs> 아, 우리 리셋한 거 아니야?
알았겠냐? 아 쉣.
너만 돌아갔잖아.
아, 나만 돌아온 거야?
너만 과거로 돌아간 상태야 지금.
나만 간 거야?
어.
나 템도 가고인가? 한번 봐볼까?
템도 과거겠지.
어, 야, 템도 가고야.
당연히 과거지.
너 소망토끼 없어?
어, 나 소원도끼 없어.
도전돼 아주. <laughs>
어쩔 수 없다. 그대로 엔딩 보러 가야지.
야, 나 속공하고 소방도끼 다 잃어버렸어.
아니, 석궁은 우리도 없어.
석궁은 저쪽 저기 소굴에 있으니까 꼭 가져가서 가서 가져와야 돼. 아이고 길 왜 이따위야 이거.
M으로 가야 되는데.
어이구 저기 멀리.
아, 근처에 있네. 근처에 있어.
난 쟤 다시 데려와서 소방도끼 매긴 다음에 바로 달려야지.
네.
그냥 저려?
근데 내가 육신이 과거로 돌아왔으니까 버지니아도 돌아왔지 않았을까?